충격 수입. 가수 강문경, 11월 소득에 모두가 깜짝. 모든 비밀이 드러나다. 그녀의 현재 행사비, 출연료, 수준은 과연 얼마나 될까? 경찰 차비상 등 특급 분석. 트로트 여왕 강문경, 11월 수익 구조의 대격변. 최근 트로트 업계를 강타한 가장 뜨거운 화두는 가수 강문경의 11월 추정 수입 규모입니다. 데뷔 이후 꾸준히 실력을 다져온 실력파 가수가 어떻게 단 한 달 만에 업계 전문가들마저 깜짝 놀라게 할 만한 수준의 소득을 기록했는지 그 배경과 현재 형성된 그녀의 별표 별표 몸값 별표 별표에 대한 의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11월 수입은 단순한 인기의 증명이 아닌 활동 패턴의 전략적 변화, 브랜드 가치 상승, 그리고 현장 무대 경쟁력의 폭발적 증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분석됩니다. 본 기사는 그녀의 최근 활동 흐름을 다각도로 분석하여 11월 소득 급증의 실질적인 동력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 정보인 현재 행사비, 출연료 수준이 과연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비밀을 명확하게 밝혀내고자 합니다. 일부 상승 그래프 수입 폭증의 서막, 11월 강문경의 활동 지형이 바뀌다. 강문경의 11월 수입이 유난히 주목받는 이유는 그 직전과 확연히 달라진 활동 지형 변화에 있습니다. 과거에는 주로 고정 팬층 중심의 활동과 안정적인 무대를 선보였다면 올해 하반기부터 그녀의 스케줄은 별표 별표 양적 증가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질적 상향 별표 별표를 이루었습니다. 1. 대중적 인지도의 폭발적 확장. 지역 및 기업 행사의 대형화. 강문경은 올해 중반 이후부터 소규모 지역 행사보다 대규모 지역 축제와 기업 초청 행사의 비중을 대폭 늘렸습니다. 이는 기존 트로트 팬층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 그녀의 이름과 무대 장악력을 효과적으로 각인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행사의 규모 자체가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개런티 단가도 상승하는 구조가 형성되었습니다. 방송 출연의 시너지. 여러 음악 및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압도적인 노래 실력과 현장 퍼포먼스가 재조명되면서 방송가 내 선호도가 급상승했습니다. 단순한 출연을 넘어 시청자들이 그녀의 무대에 직접 반응하고 온라인 조회수가 폭발하는 방식은 강문경의 별표 별표 브랜드 가치 별표 별표를 급속도로 끌어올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 무대 스타일의 전략적 변화. 강문경의 11월 소득 급증에 숨겨진 핵심은 현장 만족도 극대화 전략에 있습니다. 과거 감성 중심의 창법에서 벗어나 최근에는 퍼포먼스 요소와 관객 호응 유도를 적극적으로 강화했습니다. 관객 반응의 측정. 행사를 주최하는 단체는 별표 별표 관객 반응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흥행성 별표 별표를 최우선으로 평가합니다. 현장 분위기를 단번에 끌어올리고 관객 만족도를 높이는 강문경은 이제 별표 별표 무조건 찾는 가수 별표 별표로 빠르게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섭외 우선순위를 높이고 결과적으로 행사비 상승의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되었습니다. 2부 돈다발 11월 수익 구조 상세 분석.
세 가지 축의 동시 상승. 강문경의 11월 수입은 행사, 방송, 음원이라는 세 가지 수익 축이 흔들림 없이 동시에 상승하는 흔치 않은 구조를 보였습니다. 대규모 행사 비중 증가, 11월에는 최소 수십 건이 무대를 소화했으며 주말마다 대형 행사가 연이어 잡히면서 단기간에 높은 수익을 확보했습니다. 행사의 종류와 규모가 상향되면서 실질적인 수익 구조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방송 노출의 경제적 효과, 방송 출연은 단순한 노출을 넘어 실제 행사 주최자들이 강문경을 선택하는 결정적인 근거를 제공했습니다. 시청자들에게 검증된 무대 실력은 곧 높은 행사비를 지불할 가치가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3부 날개 달린 집회 내부 공개, 강문경의 현재 행사비, 출연료, 수준은 업계 관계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핵심 정보, 바로 강문경의 현재 행사비 수준에 대한 분석입니다. 11월 수입 급증의 가장 직접적인 동력은 행사비 단가의 상승이었으며 이는 그녀의 시장 경쟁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A.
단가 상승의 교적. 초기 단계, 데뷔 초에는 소규모 지역 행사 위주로 상대적으로 낮은 단가를 유지했습니다. 성장 단계, 인지도와 무대 완성도가 꾸준히 오르면서 단가 역시 점진적으로 상승했습니다. 현재 11월 이후 단계, 행사비가 한 단계 jump up, jump up 하여 업계 평균을 상회하는 수준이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대형 지역 축제 및 기업 행사에서는 기존보다 높은 단가가 적용되는 사례가 다수 포착되었습니다. B. 실제 행사비 수준, 추정치. 강문경의 행사비는 시장 상황, 행사 규모, 지역 축제, 기업 행사, 방송 행사, 그리고 스케줄 여유에 따라 탄력적으로 상승하고 있지만 업계 내부에서는 그녀의 기본 출연료가 이미 일정 수준 이상의 단가로 확고히 자리 잡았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전등 관계자 평가, 현재 강문경을 섭외하려면 일정은 물론이고 예산부터 확보해야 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다. 관객 반응과 흥행성을 고려할 때 행사비가 더 올라가도 전혀 무리가 없다는 평가가 많다. 탄력적 상승 구조, 기업 행사나 스케줄이 촉박한 대규모 축제의 경우 행사 주최 측에서 기존 단가보다 추가 비용을 제시하여 우선 섭외를 요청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행사비가 단순히 고정된 금액이 아니라 수요와 브랜드 가치에 따라 유동적으로 상승하는 구조임을 의미합니다. 4부 유럽 아프리카 대륙 시장의 반응과 향후 전망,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기준점. 강문경의 11월 성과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시장 전체의 평가 기준과 흐름을 변화시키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업계의 재평가, 행사 기획사들은 그녀의 일정 확보에 경쟁적으로 뛰어들었으며 방송가 역시 시청률과 화제성을 담보하는 출연진으로 강문경을 우선 검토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실제 흥행을 책임질 수 있는 A급 가수로 확고히 인정받았다는 증거입니다. 대중의 신뢰.
팬층뿐 아니라 일반 대중 역시 최근 무대 퀄리티를 보면 행사비가 오르는 것이 당연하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실력과 성실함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신뢰, 트러스트가 경제적 가치로 직결되는 긍정적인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미래 전망, 강문경의 상승세는 단기적인 이슈가 아닙니다. 그녀는 이미 무대 완성도, 방송 적합성, 대중적 신뢰라는 세 가지 강력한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앞으로 더 큰 규모의 프로젝트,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 그리고 단독 콘서트 등으로 활동 영역을 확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녀의 다음 행보는 트로트 시장 전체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트로트 경제학의 재편, 강문경의 성공이 제시하는 새로운 수익 모델. 강문경의 11월 수입 급증 사례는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공담을 넘어 포화 상태에 접어들었다고 평가받던 한국 트로트 시장의 경제적 역동성을 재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그의 성공 방식이 전통적인 탑스타의 방송 의존형 모델에서 벗어나 현장 경쟁력 기반의 다각화된 수익 모델을 구축했다는 점에서 업계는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 시장 전체의 경제적 구조를 재편하는 중요한 신호탄이 되고 있습니다. 상승 그래프 현장형 콘텐츠의 가치 극대화와 강문경 지수의 탄생. 강문경의 행사비 상승은 이제 업계에서 강문경 지수라는 비공식적인 지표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지수는 단순히 인지도를 넘어 현장에서 관객의 흥행을 보장하는 능력을 평가하는 새로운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의 폭발적인 성량과 관객과의 즉각적인 소통 능력은 행사 재섭외율 1위라는 결과를 낳으며 단가 협상 시 우위를 확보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전통 트로트 감성과 현대적 퍼포먼스를 아우르는 그의 무대는 다양한 종류의 행사, 지역 축제, 기업 만찬, 해외 공연 등을 소화하게 만들었습니다. 야외나 열악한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는 완벽한 라이브 안정성은 방송사 및 대형 기획사의 신뢰도를 높여 리스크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더 나아가 그의 무대 클립은 높은 온라인 조회수와 댓글 화제성을 기록하며 행사의 2차 바이럴 마케팅 효과를 창출하는 콘텐츠 재생산성까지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강문경 지수의 상승은 트로트 시장의 경쟁 구도를 방송 출연 빈도 중심에서 실제 무대 퀄리티와 수익 창출 능력 중심으로 이동시키는 핵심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진짜배기 실력이 곧바로 경제적 가치로 이어지는 시스템이 정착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시아와 오스트랄리아 대륙이 보이는 지구본 해외 시장 진출의 교두보와 K트로트의 현지화 전략. 강문경의 성공은 국내를 넘어 해외 K트로트 시장 진출의 새로운 교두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트로트가 언어 장벽이 낮은 K-팝과는 달리 정서 전달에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은 노래의 기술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몸짓, 표정, 그리고 관객과의 교감을 통해 감성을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는 가사 이해도가 낮은 해외 관객에게도 그의 무대가 직관적인 감동으로 다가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11월 수입 분석 기간 이후 동남아시아와 미주 교민 사회를 중심으로 한 별표 별표 강문경 해외 순회 공연 별표 별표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외 공연 관계자들은 그의 무대 영상 클립이 이미 현지 교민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음에 주목하며 트로트의 현지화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습니다. 마이크 트로트 후배들에게 제시하는 성장의 로드맵. 강문경의 성공은 후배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명확한 성장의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과거 오디션 인기에 의존하거나 인맥에 기대던 방식에서 벗어나 이제는 자신의 무대 가치를 꾸준히 높여야 한다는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신인 가수들 사이에서는 관객 반응 끌어내는 법이나 야외 무대용 호흡 관리법 등 강문경의 노하우를 배우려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음반 발매와 방송 출연 외에도 라이브 클립 수입, 지자체 및 기업 행사 시장 개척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한 수익 구조 다각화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강문경의 11월 성과는 단순히 한 가수의 재정적 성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 산업이 보다 건강하고 실력 중심적이며 경제적으로 안정된 형태로 진화하고 있음을 선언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이 새로운 트로트 경제학의 방향을 어디로 이끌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강문경, 트로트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부상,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과 미래. 강문경의 11월 수입과 행사비 급증 소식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트로트 시장이 별표 별표 실력 기반의 현장성 별표 별표를 핵심 가치로 재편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신호탄이었다. 그의 성장은 우연이 아닌 철저히 현장 무대 경험, 방송 노출 전략, 그리고 팬덤 소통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결과물이었다. 이제 강문경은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기준점이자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의 다음 행보는 업계 전체의 방향을 결정할 만큼 중요해졌다.
Chart increasing 1.
굳건해진 행사 퀸의 입지, 경쟁사와 차별화 전략. 강문경이 행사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된 배경에는 기존 스타들과의 명확한 차별화가 존재한다. 현장 체감 만족도 극대화. 강문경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관객 한 명 한 명에게 말을 건네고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맞춤형 현장 진행 능력이 탁월하다. 이는 주최 측에게 별표 별표 강문경은 실패하지 않는 행사 보증수표 별표 별표라는 확신을 주었다.
다른 톱클래스 가수들이 가진 카리스마나 대형 팬덤과는 달리 강문경은 친근함 속에 폭발적인 실력으로 승부하며 행사 후 만족도 조사에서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스케줄 관리의 효율성. 소속사는 강문경의 급증하는 스케줄 속에서도 무대 퀄리티 유지를 위해 별표 별표 최적화된 동선과 휴식시간 별표 별표를 철저히 관리했다. 이는 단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주최 측이 강문경을 선호하는 이유 중 하나가 되었다. 무리한 스케줄로 인한 컨디션 저하 리스크가 낮다는 점은 곧 프로페셔널리즘으로 이어진다.
Microphone 2.
확장된 음악적 스펙트럼과 브랜드 협업 가능성. 강문경의 다음 단계는 트로트 스타라는 영역을 넘어 별표 별표 종합예술인 별표 별표으로서의 브랜드를 구축하는 것이다. 크로스오버 및 콜라보레이션. 안정적인 보컬 실력을 바탕으로 발라드, 팝, 국악 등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 제의가 쏟아지고 있다. 특히 별표 별표 전통 감성의 재해석 별표 별표를 주제로 한 대형 국악 오케스트라와의 협연 무대나 감성 발라더와의 듀엣 프로젝트 등이 구체적으로 논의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활동은 기존 트로트 팬덤 외에 새로운 음악 팬층을 흡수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할 것이다. 광고 및 마케팅 시장의 러브콜. 강문경의 이미지는 별표 별표 성실함, 신뢰, 청량함 속의 깊은 감성 별표 별표로 수렴된다. 이는 금융, 건설, 공공기관 캠페인 등 신뢰도가 중요한 산업에서 선호하는 이미지다. 11월 수입 상승은 그의 경제적 가치를 증명했으며 앞으로는 단순 협찬을 넘어 브랜드의 핵심 메시지를 대변하는 전속 모델로 활동 영역이 넓어질 것이다.
Crystal Ball 3.
향후 전망, 트로트 시장의 건강한 구조 정착. 강문경의 성공은 트로트 시장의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변화를 예고한다. 실력 중심의 보상 구조 강화. 강문경의 높은 행사비는 별표 별표 경연 이후 반짝 인기가 아닌 꾸준한 무대 퀄리티와 라이브 실력 별표 별표 이 결국 가장 높은 경제적 가치를 창출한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이는 트로트 시장 전체의 라이브 수준과 프로 의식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촉매제가 될 것이다. 온라인 오프라인 시너지 극대화. 그의 무대 영상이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고 이것이 다시 현장 행사 수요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는 미래 트로트 가수들이 반드시 벤치마킹해야 할 모델이다. 강문경은 별표 별표 현장에서 관객을 감동시켜야 온라인에서도 반응이 폭발한다. 별표 별표는 진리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장기적인 팬덤 구축. 강문경의 팬덤은 그의 별표 별표 인간적인 진정성과 성실함 별표 별표에 깊이 공감하고 있다. 이러한 신뢰 기반의 팬덤은 일회성 소비에 그치지 않고 음반 구매, 콘서트 참여, 투표 등 지속 가능한 소비를 이끌어낸다. 이는 그의 커리어가 장기적으로 안정될 것임을 보장한다. 강문경 신드롬의 완성.
실력 기반 몸값 시대의 도래와 미래 전망. 강문경의 11월 수입 급증과 행사비 상승은 한국 트로트 시장이 별표 별표 인지도 기반 별표 별표에서 별표 별표 실력과 현장 만족도 기반 별표 별표의 경제 구조로 완전히 재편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신호탄이다. 그의 성공 방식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후배 가수들에게는 새로운 성공 매뉴얼을, 업계에는 합리적인 가치 평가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돈다발 경쟁적 섭외를 부르는 강문경의 경제학. 강문경이 행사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게 된 핵심 요인은 별표 별표 가성비를 넘어선 무대 가치 별표 별표를 제공하기 때문이다. 관객 retention, 극대화. 행사를 주최하는 입장에서 강문경의 섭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별표 별표 관객 만족도와 재방문율을 극대화하는 투자 별표 별표로 인식된다. 그의 폭발적인 성량과 진정성 있는 감성, 능숙한 현장 진행 능력은 관객들에게 깊은 잔상을 남기며 행사의 성공을 보장하는 핵심 요소가 된다. 프리미엄 행사의 기준. 대규모 기업 행사나 지자체 축제 등에서는 단순히 유명한 가수보다는 별표 별표 무대에서 흠잡을 데 없는 프로페셔널리즘 별표 별표를 요구한다. 강문경은 라이브 안정성, 정교한 퍼포먼스, 돌발 상황 대처 능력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며 프리미엄 행사의 기준을 충족시킨다. 이 때문에 그의 행사비는 일반적인 트로트 가수군을 벗어나 특급 아티스트 대우를 받고 있으며 이는 향후 몸값 상승의 중요한 기반이 될 것이다. 수요 대비 공급 부족 심화, 11월에 수입이 급증한 배경에는 그의 인기가 급상승한 것에 비해 그가 소화할 수 있는 물리적인 스케줄의 한계가 맞물렸기 때문이다. 높은 수요와 한정된 공급이라는 시장 원리가 작용하여 행사비가 더욱 탄력적으로 상승하는 구조가 만들어졌다. 반짝이는 별 트로트 시장의 패러다임 전환, 강문경 효과가 바꾸는 것. 강문경의 성공은 트로트 시장에 다음과 같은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된다. 전문성 강화 유도. 후배 가수들은 이제 단순히 방송 출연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음을 깨닫고 강문경처럼 현장 무대 실력과 퍼포먼스 역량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훈련 방식을 전환하게 될 것이다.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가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확실한 경제적 가치임을 증명한 것이다. 섭외 시장의 투명화, 강문경의 사례를 통해 행사비 책정 기준이 별표 별표 인지도나 소속사 크기 별표 별표가 아닌 실제 관객 만족도와 흥행 기여도 중심으로 재편되는 움직임이 가속화될 것이다. 이는 업계 전체의 투명성과 합리성을 높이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장르 확장 가속화, 강문경은 정통 트로트의 기반 위에 팝적인 요소나 퍼포먼스를 능숙하게 결합한다. 이러한 종합 퍼포머형 아티스트의 성공은 트로트가 다른 장르와의 협업이나 크로스오버를 시도하는 데 있어 중요한 모범 사례가 될 것이다. 수정구슬 강문경의 향후 5년 전망, 트로트의 레전드를 향하여.
강문경의 현재 상승세는 단기적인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장기적으로는 별표 별표 트로트계의 레전드 반열 별표 별표를 바라보게 할 충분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 단독 콘서트 브랜드화, 행사 시장에서 검증된 압도적인 현장 장악력은 이제 단독 콘서트라는 프리미엄 시장에서 빛을 발할 것이다. 강문경은 곧 별표 별표 티켓 파워 별표 별표를 갖춘 아티스트로 인정받으며 자신의 이름을 건 콘서트 브랜드를 성공적으로 구축할 가능성이 높다. 글로벌 진출 가능성. 트로트가 아시아권을 중심으로 새로운 한류 콘텐츠로 부상하고 있는 상황에서 강문경의 별표 별표 파워풀하면서도 감성적인 무대 언어 별표 별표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글로벌 관객에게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요소를 갖추고 있다. 그의 무대가 해외 플랫폼에서 주목받기 시작한다면 그의 브랜드 가치는 국내를 넘어 국제적인 수준으로 확장될 것이다. 엔터테이너로의 진화. 현재까지는 음악과 무대 활동에 집중했지만 그의 유머 감각과 진솔함은 예능, 드라마 OST 혹은 공익 캠페인 등 다양한 영역에서도 강력한 시너지를 낼 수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되 활동 영역을 넓히는 별표 별표 전방위 엔터테이너 별표 별표로의 진화가 기대된다. 결론적으로 강문경의 11월 성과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 산업, 특히 트로트 시장의 미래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청사진과 같다. 실력과 성실함, 그리고 관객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결국 가장 큰 경제적 가치를 창출한다는 변치 않는 진리를 그는 스스로 증명해 보였다. 그의 다음 행보는 트로트 팬들은 물론 업계 전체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